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생일이어서 리아가 또 맛있는 음식을 해준다고 했습니다.
예. 이것도 갈비찜 처음 도전하는.
아, 그렇네. 갈비찜을 한 번도 안 해봤구나. 미역국은 항상 잘 끓여요, 리아가.
예, 맞습니다.
소고기 미역국도 해보고 닭고기로도 미역국을 하거든요.
닭.
이제 인도네시아는 보통 돼지고기를 잘 안 먹으니까 예, 재료 준비도 지금 다 미리 해놨네요. 요거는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건데
미역 먼저 끓이고 반 컵 정도? <laughs> 몰라.
이제 냉장고도 이렇게 꾸며놨어요, 리아가 <laughs> 직접. 옛날 사진들. <laughs> 이거 항상 저 포즈는 시그니처처럼.
일단 기다리고 있어요. 나도 기대했네. 처음 만드니까 기대되네.
기대되네.
이거 20분 기다리고 추러까지. 그럼 뭐 할까? <laughs> 자, 일단 잡채, 당근, 양파, 파프리카, 시금치, 버섯이랑 이거 돼지고기 할 거예요. 나는 잡채 야채 많이 있는 거 좋아해요.
야채 많이 있는 잡채.
야채 많이 있는 잡채? 잡채 많이 있는 야채 아니야?
아니지. 야채 많이 들어가 있는 잡채.
아, 그치.
이렇게. 잡채 많이 들어가 있는 야채는 그거는 반대지, 반대.
<laughs> 그치?
응.
헷갈리네. <laughs> 시간이 걸리네.
버섯은 왜 안 볶아?
일단 먼저 고기 할 거예요. 윙. 그 다음에 이거 딱딱한 야채 먼저. 감자. 빨아 먹어 위해. <laughs>
딱딱한 야채?
딱딱한 야채. 오빠 머리처럼. <laughs> 아, 이거 됐나? 모르겠네.
어때?
괜찮은데?
맛있어?
딱 많은 것 같아. 야채 많이 있는 거. 애호박전만 만들 거예요. 이거 하트 모양이에요, 오빠.
뭐가 하트 모양?
예. 이거.
그렇게 자른 거예요, 여보가?
어.
아, 원래 그렇게 생긴 게 아니고?
아니, 어.
어떻게 한 거야? 어떻게 하트를?
처음에는 이렇게 먼저 하고, 그다음에 이렇게.
아,
<laughs>
아이디어가 돋보이네.
이렇게.
처음 보는데? 그렇게 가능해?
<laughs> 나는 인스타에 봤어.
아, MZ 요리사네?
<laughs>
아니, 난 처음 보는데 그렇게 하는 거?
이쁘지? 예쁘게 만들어. 왜 이렇게 더러지? <laughs> 냉부학 만들어야 돼. 그 프로그램.
냉장고를 부탁해.
냉장고. 어. 당근 양파 넣고 할게. 이건 마지막 할게. 어, 냄새 맛인데?
어, 냄새 좋다.
그지? 모이! 와, 하트 만들으니까 더 떨리네. 약간 하트 사람 만들어줘.
과연 부서진 하트를 다시 붙일 수 있을 것인가?
가운데 계란 더 붙여 위해.
찢어진 사랑을 계란으로 이어붙이네.
자, 이거 하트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
그래도 하트처럼 보여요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어. <laughs> 그치. 그래도 내 마음 알지?
<laughs> 귀여워. 이제 드디어 점점 끝이 보이네. 이게 영상으로는 되게 짧게 나갈 테지만 실제로는 리아가 지금 거의 4시간?
그러니까.
뭐 수술하시는 거예요?
<laughs>
빰빰 빠라밤.
포경 수술.
아, 뭐 갑자기 포경 수술이야. 뜬금없이.
오, 이렇게 더 맛있은 느낌이야. 향이 확.
진짜 향이 확 올라오네 갑자기?
그러다.
왜 그러지?
모르겠네, 나도.
참기름 향 같은 게 그 돼지고기 볶은 기름 향이랑 섞여서 이렇게 확 올라오네.
어, 참기름 향. 어. 와, 진짜 잡채네?
<laughs> 그건 진짜 잡채지 가짜 잡채인가?
오. 자, 잡채.
이게 장난감 가지고 놀듯이.
조금 와, 색깔 이쁘지?
색깔이 알록달록하니 이쁘네.
<laughs> 여기 있습니다.
네.
자, 이거 남은 거 반찬.
자, 이제 반찬들을 꺼내셨네요.
반찬이요. 이것도 직접 만들어요.
<laughs> 리아가 다 직접 만든 반찬입니다. 어디서 사온 거 아닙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깻잎 무침 만들었습니다. 와, 두부조림도 이렇게.
색깔이 이쁘다.
<laughs>
김치는 어머니가 담궈주신 김치입니다.
엄마 김치 맞습니다.
<laughs> 엄마한테 요리를 거의 한 1년 동안 배웠었는데 처음 한국 왔을 때.
예.
근데 김치는 아직 안 배웠었나?
김치 배웠어.
아, 김치 배웠구나.
응. 겉절이 만들어.
감사합니다.
<laughs> 생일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여기 미역국부터 리아가 직접 만든 반찬들, 갈비찜, 잡채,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배운 두부 애호박전, 하트 애호박전, 시금치 무침까지. 와, 진짜 대박 고생하셨어요.
<laughs> 자, 나는 조금만 <laughs> 작은 선물 있습니다.
<laughs> 무슨 선물이야? <laughs>
여기 따라 <laughs> 귀여운 둥이 카피바라.
아, 카피바라?
네, 이거 벨트랑 오빠 벨트 이미 오래 했으니까. <laughs> 그래서 새로운 벨트랑 카피바라, 오빠 닮은 <laughs> 카피바라.
나 닮았다고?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완전 땡땡.
아, 감사합니다.
생일.
잠깐만요. 뭐야? 여기다가 놔두자.
응.
그럼 더 귀여울 것 같아.
귀엽네.
아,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십시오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
아.
괜찮네요.
맛있어.
와우.
아, 예술이다. 진짜 음식점 갈비찜 같다.
아, 그래? <laughs> 오빠 깻잎 좋아하니까 깻잎 무침도 만들어. 나도 이제 깻잎 좋아해.
<laughs> 여보 한 2년 동안 깻잎 못 먹었잖아. 그게 진짜 신기하다. 순댓국도 맨 처음에는 못 먹었는데 이제 소울 푸드가 됐고, 깻잎도 아예 못 먹었었는데 지금 좋아하는 정도는 아니어도 조금 좋아진 거잖아.
그러니까.
이게 제일 오랫동안 못 먹은 음식인 것 같아, 여보가 한국에서.
맞아. 엄청 세다. <laughs>
아,
이걸 이렇게 먹어도 맛있네.
아, 내 인생 최고의 생일이구만.
<laughs> 다른 여자 이런 거 안 해봤지?
당연히 안 해봤지.
<laughs> 그럼 좋았어.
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어딨어? 대단해.
엄마!
아, 엄마. <laughs> 어머니. 와, 아, 아, 먹으면 먹을수록 더 맛있어.
<laughs> 오빠 이 나이에 뭐 하고 싶은 거 있었나?
이 나이에
지금은 생일이니까
별로 하고 싶은 게 없어.
내 그거 <laughs> 있어야지. 애기 낳아. <laughs>
그래요.
애기 낳아주세요.
하트. 이거는 여보의 마음이니까 내가 한 입에 먹을게.
<laughs>
잠깐만.
어때? 내 마음 어때? 이제 알지? <laughs>
음,
무슨 맛이에요?
맛있는 맛.
좀 더 특별한 해야지.
아내의 맛.
<laughs> 뭐야? 뭐가 안 해봤다. 스페셜하게 없네요.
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의 아름다운 미소의 맛.
아이, 감사합니다. 이거지. 이 답을 내가 원하는 거. <laughs>
다 맛있는데 갈비찜이 제일 맛있어.
응. <laughs> 그치? 이거 일부러 스태미나 <laughs> 음식처럼.
이것도 스태미나야? <laughs> 음, 뭐 그렇지.
고기는 스태미나 아니요? 오늘 애기 만들어야지. 스태미나 음식.
내 생일이 <laughs> 내 생일이야. 잡채도 양 엄청 많어.
이거는 우리 위해 <clears throat> 많지.
응.
이거 100g이야.
어?
응.
그래? 보시는 분들이 우리 안 먹은 줄 알겠다.
응. 아, 그러네. 약간 제대로.
우리 양이 너무 적어서.
<laughs> 그러니까 선물 난 마음에 들어?
음, 음,
<laughs>
음, 음.
야, 우리 그러니까 우리 애기 땡땡이 진짜 빨리빨리 애기야, 애기요.
뭐 애기 같아 이렇게. 딱 조금만 더 있다.
<laughs> 조금만 더 있다가는 또 시간 내지. <laughs>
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우, 배불러 진짜.
자, 여기까지 할 거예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진짜 배부르다.
야.
와. 근데 진짜 맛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